대해서는 어, 해보겠습니다만, 에, 그것을, 그것을 통해서 실질적으로 지역사회의 에, 관과 민 또는 정부와 시장과 시민 이 간극을 깨고서 우리가 말하는 국가 공동체, 지역사회 공동체의 공동적 선을 향해서 에너지를 잘 뽑아낼 수 있다면 그것이 국, 국운 흥성의 시대 아니냐. 그건 세종대왕이 장영실을 픽업하는 과정에서 조선시대의 계급사회에 얼마나 싸우는지에 대한 세종실화를 보면은 아는 것처럼 실질적으로 이것은 저항도 있지만 실질적으로 안 해본 새로운 일에 대한 많은 혼란들이 있습니다. 이 문제를 실질적으로 우리가 핵심으로는 국민이 주인되게 하더라야만 모든 일은 가능해지더라, 이런 말씀을 다시 한번 올립니다. 그것을 위해서 저는 더 좋은 민주주의, 지방행정의 혁신의 과제, 제가 오늘 말씀을 지금 못 드리는 것은 도에 대한 저의 소회를 말씀을 드려야 되는데, 제 핵심 도지사로서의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한국의 지방자치에서 도지사가 할 수 있는 역할이 매우 제한적이라는 사실을 저는 인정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사조 오천억의 예산 중에서 자체 편성 예산권 삼천억도 안 되는 예산을 갖고 사조 오천억의 예산이 마치 도지사의 도정 철학에 따라서 다 배치될 수 있는 것처럼 그렇게 저는 홍보하지 않겠다는 겁니다. 오히려 저는 그렇게 얘기하려고 합니다. 내가 맡은 국가로부터 유임받은 유임 사무가 몇 종류고 이 집행 업무는 결과적으로 시군에서 하고 도직영 사업을 하는 영역은 이건데 이 부분에 대해서 나는 이걸 약속할 것이고 내가 유임받은 사무에 대한 관리 책임을 지고, 지고 있는 사무에 대해서는 관리로서는 이렇게 하겠습니다. 이 이야기를 정확하게 좀 지금으로서는 나눠서 하겠다. 그래서 제가 우리 시구관별로 업무 보고를 받을 때 그것을 좀 다시 재편성을 해달라고 했습니다. 제가 인수위 때부터 자꾸 당선자 시절부터 헷갈렸던 것이 막 보고서 가져오는데 갑자기 사조 오천억 그 도에 막 무수히 많은 사업이 갑자기 내가 다 하는 일처럼 돼 있어요. 그래서 내가 뭐 이렇게 하고 하면 이렇게 조정이 될 것처럼 보이는데 막상 알고 보면은 각 부처에서 예산 다 꿀펴가지고 이미 다 시행하는 사업이고 그 사업도 대부분 시군에서 집행을 하는 건데, 그래서 예, 그런 도의 중간에 관리 감독, 법률상으로 지방자치법상 국가유임사무에 대한 관리 감독 업무를 도의 업무로서 명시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현재 한국의 지방자치 수준이기 때문에 여기에 맞추어서 관리 감독자로서 가장 유능한 충청남도를 만드는 것이 또한 제 목표입니다. 그럼 여기에 머물 거냐? 한 걸음만 더 나아가면 저는 향후에 있어서 시군 통합의 문제는 효율성 가지고 할 문제가 아닙니다.
시군을 갖다가 전국을 지금 자꾸 통합을 해서 일정 정도 규모로 해놓으면, 그러면 대한민국은 어떻게 되냐면 일정한 규모가 되는 사오십 개의 시군과 중앙정부로 이렇게 돼, 나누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럼 이 업무 중에서 사십 개 정도, 사오십 개의 시군 통합을 통해서 사오십 개의 시장 군수님들과 대통령의 업무를 보는 데 있어서, 자, 그럼 에프디아이 문제는 누가 하죠? 지역 에프디아이 문제 누가 하렵니까? 예를 들면은 예산홍성에 합쳐져서 예산홍성에 통합된 한 시장이 있다고 칩시다. 그 사람이 에프디아이 문제를 결정할 수 있을까요? 못합니다. 중앙정부가 또 해야 합니다. 이 이 단계 행정구조의 문제는 영국의 지방자치구조가 그런데, 영국은 중앙정부가 있고 전국의 카운티라고 하는 굉장히 단위가 천 명짜리 단체도 있고 십만 명, 백만 명짜리 단체도, 단체도 있습니다. 사실상은 우리가 정부를 필요로 하는 이유가 왜 있습니까? 어떤 놈이 침략하면 침략 막아주라. 아, 쓰레기 좀 처리해줘. 상수도 공급해줘. 도로 좀 정비해줘. 도둑놈 좀 잡아줘. 이러니까 정부가 필요한 거예요. 이게 주민의 눈높이를 보면 이 업무를 보는 데 있어서 가장 효과적으로 대응할 수 있는 정부 단위가 어디냐? 아, 우리 동네는 여기 군청에 사는 게 제일 좋겠어. 군청이 제일 만만하고 쓰레기 안 치우면 당장 전화해서 뭐라고 하기도 쉽고. 이런 오래된 역사 단위에 따라서 주민자치의 생활자치의 단위가 만들어진 겁니다. 이것을 갖다가 효율성이라는 논을 줘가지고 일정한 규모를 얘기하는 건 중앙정부 관료들의 편의적 탁상행정입니다. 시, 시군은 생활단위와 생활자치 기준 내에서 다양하게 존재해도 됩니다. 근데 문제는 중간 단위의 도가 왜 필요하냐 이겁니다. 이 도의 문제에 대해서 저는 광역경제권 사업의 범위로서 이해를 하려 합니다. 앞으로도 그렇게 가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에프디아이, 카길사가 저쪽에 정육공장을 해서 서해대교 밑에다가 공장을 이조 원 주고 투자를 한다고 합시다. 자, 그 투자하는 카길사 회장은 누구를 만날까요? 중앙정부 장관을 만날까요? 안 그렇습니다. 거기에 실질적으로 그 경제권 단위에 있는 어떤 적합한 단위의 정부를 요구합니다. 그것이 말하는 광역경제권 지방정부의 역할이고, 저는 그런 점에서 충청남북도와 대전시가 하나의 경제광역권의 자기의 어떤 단위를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조치원과 청주, 조치원과 연기 청주, 아, 천안 조치원 연기 청주를 잇는 전철 노선과 천안과 청주공항을 연결하는 직선 노선을 가지고 한참 중앙정부에서 논쟁이 있습니다. 천안 분들과 연기군 분들과 천안의 청주 지역 분들이 이것을 놓고 각자 간에 이 노선을 놓고 싸웁니다. 중앙국토부 장관 입장에서는 비씨와 예비 타당성 조사에 의해서 어떤 것이 더 작은 돈을 가지고 효과적으로 노느냐에 대해서 고민하겠지만, 충청경제광역권을 고민하고 있는 중앙지방정부가 있다면 저는 충청권 내에서 산업단지와 물류의 이동과 항만, 공항의 관계에 있어서 어떤 도로망이 좋은지를 고민할 것입니다. 고민의 관점이 다른 겁니다.
그래서 지방정부 단위는 제가 볼 때는 도 단위는 이 경제광역권별로 해서 수도권, 충청권, 영남, 호남 이 권역별로 대한민국의 수도권 일극 중심주의, 대통령 일극 중심주의를 백지장이 맞들면 더 낫다는 원리를 가지고 분권시켜버려야 합니다. 인터넷의 놀라운 정보력과 소통력도 결과적으로는 호스트 컴퓨터의 능력이 아니라 개별 피씨들의 연결망이 인터넷 바다입니다. 정부 조직도 마찬가지입니다. 일극 중심의 논리를 가지고는 더 이상 이십일 세기 국가 경쟁력과 세계 경제에 대응할 수가 없습니다. 근데 지금 현재 중앙정부에서 이것을 대통령 일극 중심으로 죄다 끌어안고 수도권을 더 크게 만들어가지고 똘똘한 맏아들 하나 키워가지고 가족을 끌고 가자는 이 구시대의 철학을 가지고 대한민국을 운영하려고 하니까 제가 볼 때는 좀 걱정이 되는 일입니다. 지난 시절에 분권과 균형 발전을 했던 이유는 지방에 펴들려고 하는 거 아닙니다. 모든 사람이 대통령 되고 집권을 하면은 공익을 위해서 정말로 잠을 못 잡니다. 우리 공직자분들도 마찬가지지 않습니까? 그랬을 때 대한민국이라는 틀 내에서 대통령의 일극 중심, 수도권의 일극 중심만 가지고는 절대로 대한민국은 안 된다. 그러면 대한민국을 일정한 단위로 쪼개서 수도권의 편중과 대통령 권력의 편중 현상들을 분권화시켜주기 위한 한 틀로서 광역경제권 사업에 대한 구상을 이, 했던 거죠. 중국, 아, 영국, 독일, 프랑스, 일본 뭐 다 마찬가지입니다. 근데 우리는 유독 시군을 통합해가지고 일정 규모를 늘려서 도 단위를 없애가지고 생산 공무원 중간에 있는 공무원 숫자 줄여서 작은 정부로 효율성이나 좀 하나 좀 더 국민께 보고하려고 하는 이 철학을 가지고는 이 지방자치 구조를 이해하지 못하는 철학이라고 저는 보는 것입니다. 일반적으로 시-, 주민들이 생활자치 속에서 요구하고 있는 모든 생활적 편익, 외적을 막고 이런 문제들은 그건 중앙정부가 하라 이겁니다. 그러나 동네의 치안과 가로등 깨진 것과 환경과 상하수도와 이런 문제들은 가장 지방 작은 정부들이 가장 효율적으로 대응할 수 있습니다. 그래야만 주민이 주인 노릇하기가 편합니다. 시장 군수문은 언제든지 발로 차고 들어가지만 청와대는 발로 못 차고 들어갑니다. 시도지사 방들도 청와대에 비하면은 쉽게 차고 들어옵니다. 그러니까 도지사 업무를 해보니까 그게 민원은 시장 군수님 못지않게 받고 일은 대통령만큼 넓어요. 청와대는 누가 안 만나준다고 와서 농성하지 않거든요. 근데 여기는 몇 번 비서실을 통해서 스케줄 요청했다가 안 오면은 바로 다음 날로 이제 딱 들고 와서 이제 그 안희정 그럴 줄 몰랐다 이러면서 이제 막 그 앞에서 해버리면 심히 부딪히죠. 근데 도가 지금 그렇습니다. 도의 역할. 근데 도의 장기적인 전망은 그렇게 가고, 어, 어, 그런 생각을 가지고 저는 충청경제광역권 사업과 충청경제자립경제권에 대한 협의사무실, 협의사무실들을 좀, 음, 강화해 나가고 있습니다. 그 외에도 또 보고 드릴 건 많은데요. 제가 이 정도만 말씀을 올리겠습니다. 그 우리 정예반 우리 공직자 여러분, 그리고 우리 기관, 어, 어, 우리 임원 여러분, 어, 제 뭐, 뭐 이렇게 새삼스러운 어떤 저의 에, 에, 그 소신과 철학이라고 말씀을 드리기보다는 제가 느끼고 있는 대한민국의 현실에서 제가 도민들한테 선택받았던 이유가 이러한 변화 때문에 선택받은 거라고 생각합니다. 내가 어딘가 등이 가려운데 내가 딱 집어서 갈비뼈 밑인지 주걱뼈 밑인지 내가 지정을 못하겠는데 등이 간지러. 기존 방식 가지고는 못하겠어. 기존 방식 가지고 이리저리 벽에다가 등 긁어봤는데 시원하지도 않아. 딴 놈 한번 써봐야지. 이래가지고 딴 놈 한번 쓴 것이 저 안희정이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그것이 그럼 뭐냐? 어떤 변화를 요구하는 것이냐? 도민들과 국민들은 어떤 변화를 요구하는 것이냐에 대한 과거 아버지 세대와 선배 세대들이 해왔던 것을 저는 이렇게 봤던 것에 대한 제 소회를 하나 말씀을 드렸고, 아, 선배들은 그런 방식으로 여기까지 끌어왔구나. 근데 보니까 그건 잘 안 맞는 것 같더라. 이제 내가 보기에도 안 맞는 것 같더라. 이명박 대통령으로 예를 들면은 뭐 민영화와 규제 완화와 막 가격정책 이런 걸 해보니까 그건 도저히 안 맞는 것 같더라. 그건 뜻은 좋으신데 뜻 나쁜 사람은 누가 있어요. 다 선의를 가지고 합니다. 근데 안 맞는 거야. 그래서 그것이 왜 나는 안 맞는다고 생각할까 이렇게 생각을 해보니까 이제 지금 한 시간 정도 말씀을 드린 어, 큰 철학과 세계관, 그리고 어, 리더십의 변화, 그리고 행정에 대한 유치 변화, 또 행정개혁을 다루었던 선배 선출직 정치인들이 행정개혁을 하면서 끊임없이 공무원과 싸워왔던 역사들을 보면서 그렇게 가면 안 되겠구나. 이랬던 요 고 지난 한 이십 년의 과정을 제가 한번 정리한 겁니다. 아, 그래서 제가 뭐 새삼스럽게 새로운 것을 만들어낸 것은 아니란 말씀 잘 아시겠지만 드리고요. 그래서 그걸 여기 계신 우리 저 정해반 선생님들께서 좀, 좀 만들어 주시고, 어, 계기를 좀 만들어 주시고, 제가 그래서 과별로 이제 오월 달부터는 과별로, 어, 토론을, 어, 토론 기회를 가지려 합니다. 그래서 토론 기회를 미리 드리니까 막 무슨 뭐 보고서 준비하신다고 또 시간을 뺏기셔서 안 되겠어요. 그래서 번개팅으로 앞으로는 만나자. 네, 절대로 그 사전에 공지 안 한다. 번개팅으로 만나서 그때그때 얘기하고 얘기 듣고 합시다. 그래서 그렇게 저도 이제 자꾸 자꾸 더 가서 그렇게 얘기를 하고, 어, 그런 기회를 만들었으면 좋겠습니다.
어, 아마 자리가 이래서 그럴 거예요. 제가 업무 보고 토론할 때도 이런 자리를 만들어 놨길래 아, 그러지 말고 원탁으로 다시 만드세요. 그래가지고는 부지사님들에서도 다 원탁으로 완화부담으로 앉으니까 훨씬 더 얘기가 쉽더라고요. 앞으로는 그런 기회를 더 해서 서로 간의 이야기를 계속 나눌 수 있는 기회를 만들겠습니다. 오늘은 저한테 눈빛으로 말씀해 주신 거로 제가 그냥 미루어 짐작하고 <laughs> 어, 말씀을 그럼 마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이상으로.